오늘은 부원 손칼국수, 손칼국수 먹으러 왔습니다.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 바깥에도 꽤 넓어요. 오늘 처음 온 집이에요. 들어가는 입구도 아주 아기자기하게 꾸며놨습니다. 이렇게요. 아주 예쁘게 꾸며놨는데요. 이야, 음, 아, 예쁩니다. 어, 메뉴가 칼국수, 도토리묵밥, 냉묵밥, 수육도 있네요. 대중소가 있고요. 저녁 시간은 수육을 미리 예약해야 됩니다. 우리는 칼국수 세 개 시켰습니다. 칠천 원. 밑반찬은 겉절이가 이렇게 맛있는 겉절이가 나왔고요. 웬일 콩나물이 나왔네요. 매장이 아주 깨끗합니다. 밖에서 보는 거하고 다르게 아주 뭐 깔끔해요. 자, 손칼국수가 나왔습니다. 음? 약간 메밀이 들어갔나? 맛있게 생겼고요. 이 고추를 이렇게 좀 딱 놓겠습니다. 여기 넣어보세요. 이걸 넣어서 젖어가지고 맛있게 생겼죠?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또 콩나물을 이렇게 놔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칼국수 바닥까지 싹싹 긁어 먹어보겠습니다. 국물까지요. 이거 추가시켜가지고 먹고, 어, 칠천 원짜리 칼국수 정말 먹을만 합니다. 다음에 또 와야 되겠어요. 다음에 오면은 도토리 묵밥, 냉묵밥, 어, 수육도 한번 시켜 먹어봐야 되겠어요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영업시간은 오전 열 시에 열고 오후 여덟 시 닫네요. 매주 월요일 휴무고요. 감사합니다. 아, 칼국수 바닥까지 싹싹 긁어 먹어보겠습니다. 국물까지요. 이거 추가시켜가지고 먹고, 어, 칠천 원짜리 칼국수 정말 먹을만 합니다. 다음에 또 와야 되겠어요. 다음에 오면은 도토리 묵밥, 냉묵밥, 어, 수육도 한번 시켜 먹어봐야 되겠어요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영업시간은 오전 열 시에 열고 오후 여덟 시 닫네요. 매주 월요일 휴무고요. 감사합니다.